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천일 년 어, 본 전람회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어서 회장님의 어, 대회 어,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날씨 참 좋습니다. 먼 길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 어, 특히 이 일본에서 오신 어, 유타카 스즈키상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여수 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우리 제주도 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우리 하와이 정규환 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인수 지회장님 강기동 박사님 오셨습니다. 우리 협회 고문이신 김영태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어, 청와대계를 담당하는 수의사 손아섭 씨 오셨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이 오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 덕분에 협회가 나날이 발전하여 오늘 우리 지부장들은 오늘부로 다 회장님으로 승격을 했습니다. 아, 좀 이따가 다시 이제 소개하겠습니다. 예.
아, 다음은 지회장 강기동 귀하께서는 한국의 국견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진도견의 육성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높이 치하하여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아, 다음은 일본 지회 고문 아, 유다카 스즈키 공로패. 일본 지회 고문 유다카 스즈키 귀하께서는 한국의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진도견의 해외 보급 육성에 선봉적 역할을 다하시어 본협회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치하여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어, 다음은 하와이 지회장 정규환. 하와이 지회장 정규환 귀하께서는 이 나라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진도견의 해외 보급 육성에 선봉적 역할을 다하시어 그 공을 높이 치하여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국협회 국견협회 이사 장원진. 국협회 국견협회 이사 장원진. 어, 귀하께서는 이 나라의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진도견 육성 발전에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치하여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인협회 어, 귀하께서는 진도견에 대한 깊은 관심과 사랑으로 해외 보급 육성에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기에 본회 오사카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임명패 청주지회장 지온규. 귀하께서는 진도견에 대한 깊은 관심과 사랑으로 보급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해, 다해오셨고 지역발전과 국견협회의 취지대로 순종 보존 번식을 위하여 헌신 노력해 주시길 바라며 본협회 청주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자, 다음은 감사패 있겠습니다. 감사패는 감사패 진주지회고문 김명태. 귀하께서는 이 나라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보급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으며 본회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감사의 뜻을 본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자, 다음은 여수지회장 조광춘. 감사패 여수지회장 조광춘. 귀하께서는 이 나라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보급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으며 본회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감사의 뜻을 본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자, 다음은 청주 진돗개 보급소 소장 김종헌. 감사패 청주 진돗개 보급소 소장 김종헌. 귀하께서는 이 나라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보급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으며 본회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감사의 뜻을 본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모종. 다음은 제천 봉양연구소 소장 유영원. 감사패 제천 봉양연구소 소장 유영원. 귀하께서는 이 나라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보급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으며 본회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감사의 뜻을 본패에 담아드립니다. 대한민국 국제협회 회장 우무종. 다음은 청진회 회장 강태호. 감사패 청진회 회장 강태호. 귀하께서는 이 나라 국견인 진도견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착으로 보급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하셨으며 본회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감사의 뜻을 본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어, 임명장 수여했습니다. 이천지부장 권명관. 아, 귀하께서는 진돗개에 대한 깊은 관심과 사랑으로 보호금 육성의 선봉적 역할을 다해오셨고 지역발전과 국견협회의 취지대로 순종 보존 번식을 위하여 헌신 노력해 주시길 바라며 본협회 여주 지회장으로, 어, 이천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 지회장 바꿔줄게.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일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지은규. 아, 대한민국 국견협회에서 충주 지부 아, 현판을 아, 수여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다음은 아, 포항지부, 포항지부
서영 부장,
아, 허영 지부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포항지부 현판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자, 임명장.
다음은 어, 공로패 선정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아, 협회 지정수의사 손화섭. 귀하는 평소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인 진돗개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보이셨음은 물론 인공수정으로 인한 특수한 번식 방법으로 노후된 유전력을 살려 이세를 각출함으로써 진돗개 혈통보존에 귀한 공을 높이 기리며 기리기 위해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 년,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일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자, 이것으로서 한 사람만 남고 나머지 자, 일 차.
아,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고 심사위원들께서는 아, 남아주시고 자원봉사자들께서 남아주시고 아, 일단 그래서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부모.
아, 이거는 갱견이라고 하는 건데, 어, 우리 국견협회는 제주개, 품종개, 삽상개가 제 배려니까 우리나라 토종견의 일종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낙견수조, 어, 구십칠 번. 어, 위견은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견선발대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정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아, 어, 구십오 번, 아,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사십이 번, 오십 번, 십삼 번, 육십오 번, 사십이 번, 삼십일 번, 이 번께서는 미성견, 미성견 암조 시상은, 아, 이선아 심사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미성견 암조 진그룹의 이십오 번, 아, 위견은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견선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대덕 회장은 아, 이선아 심사위원장께서 직접 하시겠습니다. 아, 트로피 부상으로 아, 사료가 아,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십오 번 여기야 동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번, 그리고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예, 예,
네, 축하드립니다. 삼십사 번. 어, 위 진도견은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견선발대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그래도 아, 심사위원장께서 직접.
삼십삼 번. 아, 위 진도견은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제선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아, 상패와 상장 그리고 부상으로 아, 사료를 한 푼씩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그리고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아, 추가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 자, 그리고 구십구 번, 이십 번 선그룹의 구십구 번, 십 번 십구 회 국견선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투도. 네, 상장과 트로피, 부상으로 아, 사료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시기는 성전에서 아직 좀 매일 예를 들어서 가을에 전람회 한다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험을 좀 질러서 우리는 탄탄하고 종년다운 종년, 그리고 안놈은 안놈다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서 내 개가 일 등을 해야 되는데 떨어졌다고 불평하시는 분, 제가 제 신을 봅니다. 그러니까 절대 부정하지 않으니까 자신있게 말해서 다시 가져와서 손들고 다시 한번 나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 협회의 지금 진돗개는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비웃을 것이 아니고 다른 협회의 어떤 것이 이보다 좋다고 설명을 해줄 수 있으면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거는 현재 청와대 대통령께도 저희 협회에서 개가 나갔고 또 북한의 김정일 위원장도 제가 개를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개들을 우리 협회 오십 개 전국 지회장들이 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 협회와 서로 같이 유대를 강화해서 서로 나누어 기르는 풍토를 기르고 그래서 국경의 발전을 가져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석 사십구 번. 아, 위견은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견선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진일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저 회장이 특별히 만든 작품.
국견이 어, 후원된 전통 도자기가 부상으로 수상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진이석, 진이석 칠십팔 번 백구 김장호. 위견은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견 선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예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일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 우무종. 네, 축하드립니다. 진이석입니다.
상장, 아, 일석, 그 장별이 암, 소유자는 김동원 씨이고요. 위 풍산견은 어, 본협회 주최 제십구 회 국견 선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그
제십구 회 전람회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지회장님들께서 아, 본협회 대한민국 국견협회 회장으로 계신 우무정 회장님을 아, 총재로 격상시키는 추대패를 마련했습니다. 그 추대패를 아, 증정하겠습니다. 지회장 대표이신 그 강, 강기동 대표님께서 추대패를 증정하겠습니다. 아, 추대패 대한민국 국견협회 총재 우무종, 귀하는 본협회 총회장으로서 오랜 세월 동안 우리나라 토종견인 진돗개의 발전과 체계적인 우수견의 번식으로 순종 진돗개의 명맥을 이었고 본협회의 활성화를 위해 국내는 물론 미국, 일본, 하와이 등 해외에도 지회를 설치하는 등 물심양면으로 이바지하신 지대한 업적과 그 공로를 높이 받들어 국내외 지회장과 전 회원 및 간부진의 뜻을 모아 본 국견협회 총재로 추대합니다. 이천일 년 사월 이십이일 사회단체 대한민국 국견협회 지회장 대표 강기동, 수석고문 김명태. 네, 축하로.